자, 이번엔 부채꼴이 주어졌는데, 자, 우리 호의 길이, 넓이를 각각 구하래요. 자, 우리 호의 길이입니다. 자, 전체 원이죠. 전체 원의 둘레 어떻게? 이 파이 알. 다시 말하면 전체 원 둘레 반지름이 사가 되니까 결국 팔 파이인데 이 중에 삼백육십 도 중에 백삼십오 도를 갖고 있어요. 자, 우리 백삼십오 도는 우리 뭘로 약분할까? 구로 약분할까요? 자, 구로 약분하면 사십이고요. 구로 약분하면 구 일은 구, 구, 오, 사십오. 자, 다시 오로 약분이 되네요. 삼이 되고요. 팔이 되니까 전체 팔분의 삼입니다. 다시 팔 파이에 팔분의 삼이 되니까 약분 삼 파이가 뭐가 될 거고 호의 길이가 될 거고 마찬가지네요. 넓이입니다. 자, 넓이는 파이 알제곱이죠. 자, 넓이는 파이 알제곱인데 반지름이 사, 전체가 얼마다? 십육 파이 중에 삼백육십 도 중에 백삼십오 도. 어? 금방 삼백육십 도 중에 백삼십오 도는 팔분의 삼이라 그랬고요. 그럼 십육 파이에 팔분의 삼을 갖게 되네요. 자, 약분하면 이니까 얼마가 된다? 넓이는 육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.